자, 일단 저기 처음으로 갈 건축 여행지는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예.
어디죠?
이 공간을 보면 이 의미 있는 공간을 왜 안 봤나?
예.
현타 올 거예요.
그 정도입니까?
아, 굉장히 아름답고 의미도 있습니다. 장충동이 왜 장충동인지 알아요?
충동적이어서요? 충동적이어서요?
MBC의 미래입니다. 네.
어둡네요.
네.
어두워요.
아주 그 도발적인 멘트 좋아요. MZ 아나운서답게. 아, 충동적이다, 장충동이.
그렇습니다.
장충단 뭐 이런 거 있지 않나?
오, 역시 선배는 다르다.
아니, 어렴풋이 알아. 근데 나 어설프게 알아.
차하. 아까 저 앞에 있던 게 장충단이에요.
그래서 저렇게 돼 있구나.
그래서 장충단 공원이고 을미사변 때랑 임오군란 때 순국한 우리 열사들을 모신 곳입니다.
아,
그 장충단이 있어서 장충동이 된
그렇습니다.
재단이 이렇게.
거고.
그렇죠. 그리고 이제 장충체육관.
예, 아, 익숙하죠?
들어봤어요?
예, 물론입니다.
그리고 이제 장충체육관 앞에 이제 대각선으로 있는 게 태극당. 대한민국에서 제일 오래된 빵집.
맞아요.
그리고 이제 장충체육관이 너무 흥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일 거 아니에요.
네.
그때부터 족발 골목이 쫙 생겼다는 거지. 먹거리가 필요하니까.
상권이 이제 발달한 거죠.
아우, 아우, 콜라겐.
뭐 좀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.